아, 오늘은 식혜를 끓이고 있어요. 예, 밥을 해가지고 이 엿질금 물에다가 여덟 시간 보온밥솥에 넣어두면 이렇게 밥알이 좀 많이 뜹니다. 한 일곱 개에서 여덟 개 정도 뜨면은 이렇게 끓이면 되거든요. 예. 뽕과 아마란스 두충을 끓인 물을 가지고 이렇게, 예, 같이 끓이고 있죠. 예, 요거를 같이 부을까 해요. 예, 그냥 몸에 좋은 거니까요. 예, 한약물에 넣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식혜에 같이 섞어도요. 희석해도. 예, 그래서 팔팔 그 삭힌 물, 엿조금 남은 물하고, 예, 같이 끓이고 있어요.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끓이면, 예, 달달합니다. 예, 밥을 많이 지었기 때문에, 한 솥을 가득 지었기 때문에, 예, 이 정도가 돼요. 한 솥 가득 지으면. 예, 그래서 이렇게 끓여서 놓았다 잡수면 좋은 식혜가 될 거예요. 소화도 돕고 위장장애도 보호할 뿐 아니라, 예, 대추도 같이 넣었는데요. 몸에 다 좋은 거예요. 두충이라든가 아마란스라든가, 예, 뽕잎은 몸에 좋은 겁니다. 예, 묵은 거, 어, 이 년 이상 묵은 걸 넣었지만은, 예, 제가 깔끔하게 보관을 잘했기 때문에 상관이 없습니다. 예, 일 년 된 것도 또 있어요. 예, 그건 요거는 이 년 됐기 때문에 먼저 사용하는 겁니다. 그러고 냉장고가 작아요. 말려서 넣어두는 그런 부분도 있기 때문에, 예, 항시 냉장고가 부족합니다. 세 개 갖고는 안 되죠. 예, 이렇게 끓여서 팔팔 끓여야 돼요. 그리고 이 물도 원래는 여기에다가 다 희석해서 같이 삭혀 했어야 돼요. 따로 넣는 건 덜 좋지만 솥이 작은 관계로 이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도 엿질금 물이 들어갔거든요. 예, 이렇게 타지 않게 엿질금 물이 있기 때문에 이게 타지 않게끔 젖어줘야 돼요. 한 대 삼 정도에서 밥 한 솥, 밥 한 솥을 하면 딱 적합합니다. 예. 식혜가 한 사, 오천 원 해요. 그 재료가요. 엿질금이 이게 뿌리가 빨갛게 파랗게 싹이 올라온 것으로 하면 좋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명절 때도 다가오니까 이렇게 해서 해잡수세요. 꼭 여덟 시간, 요즘 여섯 시간에 빼는데요. 여덟 시, 여섯 시간은 좀 덜 퍼지고요. 여덟 시간에 딱 적합합니다. 보온밥솥에 밥을 해서 엿질금 물, 물을 밤새 부어놨다가 아침에 끓이면 맞겠습니다. 그러면 대충 여덟 시간 정도가 돼요. 식혜는 여덟 시간 삭히는 거. 예. 또 추가로 얘기 말씀드린다면요. 콩나물 천 원어치다가 엿질금 한 오천 원짜리 음, 엿이나 오천 원짜리 하나 정도 넣어서 예, 삭힌 다음에 물 없이 엿질금을 삭히는데요. 콩나물을 삭히는데요. 그걸 먹으면 임신부도 감기하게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음, 식혜를 끓이고 있지만 음, 엿질금도 추가해보네요. 엿질금으로 이제 그 삭힌 물로 콩물에, 예, 콩나물에 넣어서 예, 삭혔던 물을 예, 엿이나 엿질금으로 삭힌 다음에 그거를 먹으면 이제 임신부도 감기약이 되는 그런 좋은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독성도 없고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한약으로 끓이면 좋죠. 설탕을 안, 안 넣어도 달달합니다. 약간 예, 쓴맛도 있지만 뽕이라든가 이런 데 쓴맛도 있지만 그런 데는 설탕을 첨가해서 뭐 잡수시면 돼요. 맛있겠죠? 잘하면. 그래서 한약물로 이제 이렇게 식혜를 담아 보았어요. 그래서 아는 지인과 같이 나눠 먹겠죠? 네, 감사합니다. 강남영석 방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추석 명절 잘 보내세요.